옹심이?
오.
옹심이랑 만두를 합쳐놓은
안녕하세요, 노라야미입니다. 여기는 포항시 남구 대이동입니다. 자, 이제 조금 있으면 날씨가 추워지는데요. 자, 몸보신 하러 왔습니다. 몸보신. 자, 민물고기를 갈아서 만든 어탕. 자, 이 포항에도 맛있는 어탕 집이 있습니다. 그집어탕. 여러분들 몸보신 하시러 가시지요. 야미 고고! 매월 십오일 날 오시면은 혜택을 보실 수가 있네요. 자, 저희는 촬영을 위해서 지금 한 시간 한 세 시 가까이 되거든요. 지금 점심시간이라 가지고 손님이 다 빠져나간 상태입니다. 식당은 아주 깔끔한 요런 느낌. 음, 반찬 깔끔하게 어탕에 맞게 네 가지가 나오네요. 오, 감사합니다. 에, 여러분들 어탕 수제비가 나왔습니다. 저는 수제비. 자, 초코피디는 어탕 만두, 수제비와 옹심이 만두가 들어가 있네요.
까?
음.
음, 만두가 없네. 음.
오, 여기에 이렇게 만두가 딱 들어가 있네요. 오, 좋아 좋아. 오. 먹기 전에 자, 여기 제피가루 투하.
새우새.
자, 제피가루 넣어야지.
한번 보고.
음, 여러분들 같이 드시지요. 자, 국물. 아유, 음. 걸쭉하게 딱 제 스타일이네요. 아, 어우, 좋다. 간은 조금 있네요. 음, 여기는 제가 좋아하는 대구에 어탕이 있죠. 어탕. 거기는 들깨가루 딱 들어가면은 더 걸쭉한 게 잡냄새까지 딱 잡아주는데 그게 없어가 조금 아쉽네요. 어우, 옹심이 한번 먹어봐라. 어떤 맛인지.
옹심이랑 만두를 합쳐놓은.
자, 옹심이 만두 한번 먹어봅시다.
음.
자,
뜨거워요?
음, 입천장 샤브샤브 조심하세요.
음.
음, 맛있다.
음.
음? 음. 여러분들 여기 오셔가지고 어탕 만두, 응? 경험해보세요. 옹심이 안에 들어간 만두소가 들어가 있거든요. 어? 쫀득쫀득한 게 멋지네요. 음,
수제비도 그거 아니 다르다. 이 칼국수처럼 면을 이렇게 홍두깨로 밀어가지고 어 이렇게 잘라가 칼로 칼자국이 그냥 뚝뚝 뛴 것 같아.
음, 음, 밀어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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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우리 보통 수제비 도톰한 부분도 있고 좀 두꺼운 부분이 있잖아요.
음, 그렇지. 이게 두께가 아주 일률적으로 나왔네요.
음,
홍두깨로 밀었네요. 음, 파스타 면 먹는 것 같네.
음.
파스타 면 같아요. 파스타 면. 음, 어우, 아, 여러분들 몸보신 생각나시면은 팔천 원짜리 어탕 한 그릇 드셔보세요. 정말 좋습니다. 와,
만두. 음, 심야는 만두.
어탕 만두를 시키시면은 옹심이 만두, 수제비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탕 만두로 드시는 게 두 가지 맛도 보고 좋으실 것 같아요. 음. 와, 초코피리도 깨끗하게 한 그릇.
완뚝.
와, 좋다 좋아. 아, 멋져 불어. 자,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들 맛난 음식 드시고 건강하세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 식후에 아이스크림 하나. <laughs> 디저트.
디저트. 뭘 먹어?
나는 체리마루.
음, 나는
쌍상바 있네.
쌍쌍바.
오,
네,
잘 먹겠습니다. 아따요, 서비스 아이스크림 좋네요.
음.
추억의 쌍쌍바.
자, 하나, 둘, 셋.
찌!
음,
오, 오, 뼈이.
띠어이.